찍고 있다. 불로 꺼라 이제.
물로 끌까?
어. 어우, 다 꺼진다.
끌까? 다.
어. 맛있겠다. 인도 식사. 야, 니 카메라 좋다.
어, 맛있겠다.
음, 진짜. 잘, 잘라도 돼?
응, 잘라, 민정아. 두둥.
일단 반을 크게 자를게.
응. 다급한 민정이에서.
응, 배고파. 사 등분 하면 되겠지?
응, 응. 아, 진짜 맛있다.
너무 맛있지?
베트남에서 질리도록 먹었는데, 진짜. 뭐 비싼 게 팔백 원 이러니까 거기 뭐 엄청 뭐 많이 넣어준다.
음, 길에서, 길에서.
응, 응, 응.
시장 같은데, 맞지?
응.
음, 음.
그,
일 분에서 좀 더 진화했나?
뭐가?
그거. 브이로그.
음, 이걸로 해가지고 진화시키려고.
<laughs> 음,
응.
맛있다.
잘 골랐다.
음,
칭찬해줄게. 응.
잘 골랐어. 이 맛을 내는 뭔가가 있나 봐. 맞지?
이 가루 우리 집에 있어.
음, 설마 그때 사온 거가?
<laughs> 이건 뭐야? 다 못 먹어.
그래. 설마 그때 사온 거 순간. 와, 이거 개맛있네, 미친.
다들.
음, 너무 맛있다, 이거.
음, 이거 진짜 맛있네.
음.
여기 놔둬주고.
네, 여기 주세요.
네.
감사합니다. 어, 이거 치워주세요.
네.
아니, 이, 아, 이거 빨간색이구나.
왜?
먹다 보니까.
어, 어. 아니, 추가해?
감사합니다.
좀 더 맵게 원하면, 네, 요거 같이 좀 더 맵게 원하면.
넣어 먹을까요? 음, 네네네.
근데 필요 없으실 거예요.
아, 네.
응. 다 먹고 보지 뭐.
음, 개존맛인데?
응.
살짝 섞을게.
응. 또.
Thank you.
내 물도 부을 걸. <laughs> 내 물도 부을 걸.
개웃기네. 음. 음, 새우 존맛이다. 두두둥. 뭔가 저 무빙도 베트남 무빙 알아? <laughs> 뭔지 알지?
웨스틴 가고 싶네.
되게 평화롭지 않나요? 이렇게 이날 날씨가 너무 좋고 바람도 선선하게 불어가지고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요.
어, 이번에 이 차로 새로 나온 연보라 색깔 아이씨인가? 어쨌든 지압 텀블러인데 너무 예쁘지 않나요? 근데 제가 연노라, 연노랑 색깔 썸머조이 지압텀도 있고 그리고 민트텀도 있어서 보겠습니다. 공부 끝나고 집에 가는 길입니다. 아, 너무 추워요, 날씨가. 집 가는 길에 항상 나는 고기 냄새. 우후. 여기는 집에 가는 길. 이제 단풍이 너무 예뻐요. 아빠가 회 사놨다고 해가지고 일찍 집에 들어갑니다. 뿅. 친구 만나려고 롯데에 왔는데 기다리고 있어요. 후경의 커팅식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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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튜버 프로, 프로 유튜버.
프로 유로바 이 정도는 가능하지.
잘하는데? 잘하네.
자네 유로바 자격이 있어. 오,
어딨지, 파트너.
나이서, 나이서.
이거 뭐 더 한 번씩 잘라드릴까요?
<laughs> 다시 얘기해 줄래?
아, 니, 자, 야, 그냥 잘라라.
이거 그냥 한 입에 먹으면 안 되겠니?
자기적이다.
내숭 떠는 수빈. 맥주 사가지고 집에 가는 길입니다.